사랑하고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께 이십 대 유치원 여자 교사가 드리는 편지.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한 유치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이십칠 살 여자 교사입니다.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냥 아이들을 사랑하는 한 사람의 교사로, 대통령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한 사람의 국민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대통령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서울구치소, 차가운 감옥, 좁은 독방, 그곳에 계십니다. 저는 매일 아침 유치원에 출근합니다. 밝은 교실, 따뜻한 난방, 아이들의 웃음소리. 자유롭게 움직이고 자유롭게 말하고 자유롭게 생활합니다. 하지만 대통령님은 그렇지 못하십니다. 좁은 방에 갇혀 계십니다. 자유가 없으십니다. 제 마음이 아픕니다. 밤마다 울었습니다. 유치원 교사와 저. 대통령님, 제가 왜 유치원 교사가 되었는지 아십니까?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좋았습니다. 동네 아이들을 모아놓고 선생님 놀이를 했습니다. 인형들을 앉혀놓고 수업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글을 배워볼까요? 다섯 살 때부터 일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웃으셨습니다. 너는 커서 선생님 되겠구나. 그 말이 맞았습니다. 대학교는 유아교육과에 갔습니다. 사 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아동심리학, 교육학, 놀이지도, 미술지도, 음악지도. 배울 것이 정말 많았습니다. 실습도 나갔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떨렸습니다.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졸업 후 취업했습니다. 지금 다니는 유치원입니다. 벌써 오 년째입니다. 제 반에는 스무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천사 같은 아이들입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이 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환하게 웃으며 인사합니다. 제 다리를 껴안습니다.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과 놉니다. 블록놀이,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책 읽어주기. 점심 먹이고 낮잠 재우고 화장실 데려가고. 힘들지만 보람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이 저를 살게 합니다. 대통령님을 처음 알게 된 것은 이천이십일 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유치원 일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뉴스도 잘 안 봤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원장 선생님이 교무실에서 뉴스를 보고 계셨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 압력에도 굴하지 않아. 화면에 대통령님이 나오셨습니다. 단호한 표정, 흔들리지 않는 눈빛. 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저 사람 대단해. 권력 앞에서도 안 굽혀. 저는 그때 처음 대통령님을 알았습니다. 집에 와서 인터넷으로 대통령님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삼십 년 검사 생활. 수많은 권력자를 수사했습니다. 대통령도 장관도 재벌도 수사했습니다. 압력을 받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법 앞에 예외는 없다. 대통령님의 신념이었습니다. 저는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내 분야에서 원칙을 지키며 사는 사람. 유치원 교사로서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모든 아이를 공평하게 대합니다. 부잣집 아이나 가난한 집 아이나 똑같이 사랑합니다. 예쁜 아이나 그렇지 않은 아이나 차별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약속을 지킵니다. 잘못했으면 사과합니다. 대통령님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정직하게, 떳떳하게. 그래서 저는 대통령님을 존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저는 생전 처음으로 정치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대통령님이 출마하셨기 때문입니다. 유치원 동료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너 누구 찍을 거야? 나는 윤석열. 정의로운 사람 같아. 나도 나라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선거일, 저는 새벽 근무를 마치고 투표소로 달려갔습니다. 투표용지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일 번 윤석열. 밤에 개표 방송을 봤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윤석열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추격합니다. 다시 윤석열이 앞섭니다. 손에 땀을 쥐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리고 새벽 당선이 확정되었습니다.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와, 됐다. 우리 대통령님 됐다. 아버지가 웃으셨습니다. 그렇게 좋아? 네. 진짜 좋아요. 드디어 나라가 바뀌겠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아이들과 대통령님. 대통령님, 제 반 아이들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 스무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각자 다른 성격, 다른 재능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민준이는 블록 쌓기를 좋아합니다.
혼자서 거대한 성을 만듭니다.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서연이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합니다. 색칠을 정말 예쁘게 합니다. 미래의 화가입니다. 지훈이는 책 읽기를 좋아합니다. 벌써 한글을 다 뗐습니다. 똑똑한 아이입니다. 하은이는 노래 부르기를 좋아합니다. 목소리가 천사 같습니다. 미래의 가수입니다. 이 아이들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이 아이들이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 민준이는 건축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서연이는 예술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훈이는 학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은이는 음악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살아갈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정의로운 나라일까요? 불의한 나라일까요? 법이 지켜지는 나라일까요? 법이 무시되는 나라일까요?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는 나라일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나라일까요? 저는 이 아이들이 정의로운 나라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대통령님을 지지했습니다. 대통령님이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밤 열 시 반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저는 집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속보가 떴습니다. 대통령 긴급 발표, 비상계엄 선포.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대통령님이 나오셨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걱정되었습니다. 다음 날 유치원에 갔습니다. 선생님들이 모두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계엄 봤어? 무슨 일이야? 괜찮겠지? 하지만 상황은 나빠졌습니다. 탄핵이 발의되었습니다. 통과되었습니다. 대통령님이 직무정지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속되었습니다. 뉴스를 봤습니다. 대통령님이 손목에 포승줄을 차고 끌려가시는 모습. 그 장면을 보고 울었습니다. 유치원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대통령님이 무슨 잘못을 하셨다고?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들. 대통령님, 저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칠까요? 매일 아이들에게 말합니다. 친구를 때리면 안 돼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거짓말하면 안 돼요. 정직해야 해요. 약속은 꼭 지켜야 해요. 어른 말씀 잘 들어야 해요. 착하게 살아야 해요. 이런 것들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대통령님은 나라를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감옥에 갇히셨습니다. 정직하게 사셨습니다. 하지만 죄인 취급을 받으십니다. 원칙을 지키셨습니다. 하지만 벌을 받으십니다. 이것을 아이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어느 날 지훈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대통령님이 감옥에 갔다는데 정말이에요? 그래, 지금 그곳에 계셔. 왜요? 나쁜 일 하셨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아니야. 대통령님은 나쁜 일 안 하셨어. 그냥 어른들의 복잡한 문제야. 지훈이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럼 왜 감옥에 가셨어요? 나쁜 일 안 하셨으면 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순수한 아이의 질문이었습니다. 정확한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래, 내 말이 맞아. 나쁜 일 안 하셨으면 안 가야 되는 거야. 유치원에서 대통령님을 생각하며 요즘 저는 일하면서 자주 대통령님을 생각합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대통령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실까? 아이들과 놀이할 때 대통령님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실 수 있으면 좋겠다. 점심 먹을 때 대통령님은 무엇을 드실까? 맛있는 것 드시고 계실까? 낮잠 시간에 대통령님도 편히 주무실 수 있을까? 퇴근할 때 저는 자유롭게 집에 가는데 대통령님은 갇혀 계시네. 밤에 잠들기 전 주님, 대통령님을 지켜주세요. 매일 매순간 대통령님을 생각합니다. 동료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심시간에 교무실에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대통령님 너무 억울하시겠다. 언제 석방되실까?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평범한 유치원 교사들입니다. 하지만 마음만은 대통령님 곁에 있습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저는 매일 아이들을 봅니다. 순수한 아이들을 봅니다. 아이들은 거짓말을 못합니다. 진실만 말합니다. 옳고 그름을 압니다. 대통령님도 그런 분이십니다. 순수하고 정직하고 원칙적인 분이십니다. 세상이 복잡해서 어른들이 욕심이 많아서 정치가 더러워서 대통령님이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집니다. 정의는 결국 승리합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결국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울어도 조금 있으면 웃습니다. 아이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아이가 실패해도 다시 도전합니다. 아이들은 희망입니다. 아이들은 미래입니다. 대통령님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곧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건강하세요. 몸도 마음도 건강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응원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아이들이 그렇듯이 밝은 미래를 믿으세요. 대통령님, 저에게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대통령님이 석방되시는 날, 저는 제 반 아이들을 데리고 대통령님을 뵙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대통령님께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우리 대통령님 만세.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사랑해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을 꿈꿉니다. 그날을 위해 오늘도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저는 이십칠 살 유치원 교사입니다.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게도 목소리가 있습니다. 제게도 마음이 있습니다. 대통령님을 사랑합니다. 대통령님을 존경합니다. 대통령님을 지지합니다. 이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순수한 것처럼 제 마음도 순수합니다. 대통령님 곧 만나요. 자유의 몸으로 만나요. 그날 저는 제 반 아이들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릴 것입니다. 아이들아, 저분이 우리나라 대통령님이셔. 정의롭고 용감하고 멋진 분이셔. 선생님이 존경하는 분이셔. 그날까지 건강하세요. 힘내세요. 희망을 잃지 마세요. 제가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아이들도 기도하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통령님을 지켜주세요. 곧 나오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 일 아이들을 사랑하는 이십칠 살 유치원 교사. 눈물과 사랑으로 쓴 편지.